보겠습니다. 그치? 2강의 3번입니다. Another person's message들이 can be real, can be real, true and reliable. Or they can be lures and cover-ups라고 하면요. Another person이니까요. 다른이라고 쓰면 땡, 또 다른이라고 써야 되지. 왜냐하면 another는 한 명이야. 알겠지? 그러니까 one, another, the other 이런 라인업이야. 또 다른 사람의 메시지들은 선생님 해설지는 그냥 다른이라고 나왔는데 그래서 넌 other랑 구별을 못하는 거야. Other가 다른이란 뜻이야. 알겠지? Another는 또 다르냐? 또 다른 사람의 메시지들이 can be real and true and reliable 하면요. 대체 믿을만 하고요. 믿을만 하다. 의존할 만하다. Reliable. 대체 의존할 만하다. Reliable의 동사는 rely입니다. Rely. 혹은 they입니다. 묻자! 이때 they가 가리킨 건 뭘까요?
Another person's message.
Messages입니다. 감사합니다. Messages입니다. Messages. 그치? 자, 주어가 messages로 바뀌면서요. 그치? 똑같은 메시지들이야. 그것들이, 그들이라고 하지 마. 그들이라고 하면 해석이 또 이상해지는 거야. 해봐! 그들이 유혹들 그리고 은폐들일 수 있다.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또 이걸 어떻게 바꿔? 그들이 유혹하고 은폐한다. 이렇게 버려. 목적어도 없는 해석을 해버린 거거든. 그러니까 그들이 아니라 그것들이, 그 메시지들이 너희들을 낚는 lure, lure는 미끼란 뜻입니다. 원래 알겠지? Lure라는 단어는요, 어휘학자 bait라는 단어입니다. 미끼, 미끼. 유혹들일 수 있고요. And cover up이 은폐입니다. 선생님, 은폐가 뭐야? 가리는 거, 숨기는 거. 은폐, 적폐. 알겠지? 은폐일 수 있대요. 자, winners see and hear more than a person's words and more than the message that the person is intending to convey입니다. 승자들은요, 여기서 승자들은 성공하는 사람들도 괜찮습니다. 그렇지? See, 보고요, 보고요, and hear, 서술어입니다. 들어요. 뭘 듣냐면 단순히 한 사람의 words입니다. 이 words는 위로 연결하면 messages입니다. 이해하시겠죠? 한 사람의 말 그 이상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던지는 말 그 이상을요. 예를 들어 수연 아파? 아니요? 하면 그 이상을 듣는 거지. 아, 제가 정말 아픈데도 불구하고 여기 나와서 앉아서 너무나 감사하다. 고맙다. 이런 마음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졸아버리면 그 고마움이 사라지는 거지. 그치? 굳이 왜? 막 이런 식으로. 그치? 이런 거예요. And 그리고요. 당연히 and 뒤에는 winners들은 see and hear가 또 있는 거예요. 보고 들어요. 그러니까 성공하는 사람들을 가만히 보면 보고 듣는데 뭘 보고 듣냐? 메시지 그 이상을. 어떤 메시지냐면 그 사람이 상대방이겠죠. is 도와줘. intend to의 동의어가 뭐가 있다고?
Into.
무슨 to? Mean to. To의 동의어는 또 뭐가 있다고? 은민아? 아, 은민이 형했습니다. Be to. 그 사람이, that절 쓸게. 그 사람이 전달하려고, convey가 전달하다야. Convey 동의어도 써줄 거야. Convey가 전달하려고 의도하고 있는 메시지 그 이상을요. 그러니까 우리 겉보기에를 뭘로 했는지 기억하지? Seemingly. 그치? On the surface. On the surface. 그치? 혹은 superficially. 그러니까 우리가 대화를 나눌 때 희수야, 그냥 A라고 말하면 A라고 들으면 안 된다는 얘기야. 표면적인 말을 듣지 말고 그 안에 숨겨진 의도, 전달하는 의도까지 생각하는 얘기야. 지금 대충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아, 이 질문도 되게 좋아. 질문 되게 좋아. 뭐가 그렇게 좋아, 사춘아? 일단은 convey 동의어 깎게. Communicate. Communicate. 어? Communicate 의사소통하다 아니야? 아니. 타동사가 되면 전달하다야. Deliver. 그치? Deliver. 전달하는 거지. 승자들은 보고 들어요. 한 사람의 말들 이상의 것과 more than 그 사람이 전달하려고 의도하고 있는, 그치? 의도하고 있는 메시지 이상의 것을 보고 듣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두 번째 문장에서 아가 너 성공할 거야? 그러면 그 사람의 말 이면에 들어가 있는 의도를 읽어내야 돼 라고 한 거야. 자, mean to be to는 썼으니까 넘어갈게. Interpreting words. 그래서 그 얘기가 뭐냐? 이거야. 말을 interpreting 하는 거지. Interpreting 하고요. And accepting a person's messages at face value가 네가 좀 전에 썼던 seemingly야, seemingly. Is not effective people reading입니다. 자, 주어는 interpreting부터 여기까지가 전체 주어 자리입니다요. 그치? 주어 자리를 임팩트 있게 노란색. 오, yellow, yellow. Is not effective people reading에서 effective people reading이 주격 보어 자리입니다. 자, 말들을 글자 그대로 난 게 literally야, literally. Literally 기억하지? Literally. 우리 나온 거야? Literate가 literate. 대충 literate 써. Literate. 형용사, 글을 읽고 쓸 수 있는 이것이, 이거 절대 문학 아니야. Literature가 문학이야. 읽고 쓸 줄 아는이고 illiteracy라고 기억하지? Illiteracy. 이게 바로 명사 문맹이라고 했지. 그치, right. 그거야. 문맹. 그러니까 여기는 부사야, literally. 글자 그대로 해석하는 것과 어떤 사람의 메시지들을 곧이곧대로 at face value 겉보기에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은 is not 아닙니다. 뭐가 아닌데? 뒷말 연결해봐. 효과적인 사람 읽기 그렇지요. 그거예요. 어? 그럼 자춘아 말해. Effective people reading이 주어가 되는 거야? 아니야. 우리나라 말 한국말상 주격보어는 은는이가야. 우리 목적어에다 을를만 붙이는 게 아니라 대체 it is not fact 하면요. 이것은 사실이 아니다야. 은는이가 붙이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부정에 대한 상황에서 주격 보어 자리에 격조사는 은, 는, 이, 가 해석을 원합니다. 알겠죠? 부정의 상황입니다. 자, 있는 그대로요. 그치? 있는 그대로의 as로 시작하는 건요. 이렇게 쓰면 돼. As it is라고 쓰세요. As it is. As it is. Or equal 쓰고요. As they are라고 쓰셔도 돼요. As they are입니다. 미안. As they are. 있는 그대로. 사실 그대로. 자, 여기까지 이제 필자는 주장을 끝냈습니다. 주장을. 이 지문이 왜 좋냐면요. 앞 두 문장, 세 문장 정도 통해서 글을, 주장을 때려버리고요. 32번에 나온 example과, 그치? 33번에 나온 example은 서로 다른 example입니다. 내 말은 32번과 33번에 연결되는 접점이 없습니다. 파편적인 example이 알겠지? 오케이? 그 다음 33번과 또다시 34번은 연결되는 example입니다. 그리고 35번은 또 다른 세 번째 example입니다. 주장 딱 던지고요. Example 1, 2, 3 끝. 이거야, 지금 지문이. 알겠어? 선생님, 그러면 이렇게 나와버리면 우리가 순서로 나오면, 네, 모의고사나 수능에서는요, 이 지문은 절대 순서가 나와서는 안 되는 지문이에요. 근데 학교 내신에서 특히 성모여고 같은 경우는 이런 게 순서로 나오면 외워야 돼, 아가. 이건 외우라는 거야, 그냥. 순서로 내보내면. 이거 외웠어야 돼. 그러면 봐봐. 여기까지는 흐름 잡을 거고요, 얘들아. 31번에 문장 넣기가 왜 나왔는지 알겠지? 주장을 딱 때려버리는 거야. 키로 알겠지? 있는 그대로 글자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은 효과적인 사람 읽기가 아니야 라고 던지고 가자. The words incidentally의 by the way의 별표쳐. 그나마 하나의 기준이지. 그런데 말이야. 그런데 by the way, incidentally, incidentally, and as you already know. 대체 as you already know. 네가 이미 아는 것처럼 이라고 할 때 원래 나가 이 words 뒤에 incidentally, by the way, and as you already know는 이렇게 작은 따옴표로 막아놨어야 됩니다. 원래 글의 구성상. 그리고 the words와 incidentally는요 동격으로 막았어야 돼요. 같은 거예요. 단어들은 어떤 단어들이야? Incidentally, 우연하게 말이 나왔으니 말인데를 우연하게라고 하면 돼요. 이게 우연하게요. 우리나라 말로. 우연히. By the way, 그런데 as you already know, 네가 이미 아는 것, 우리 배운 거야. 처럼 과 같은 이 단어들이 이겁니다. 이 단어들이. 이 단어부터요. 연결사가 먼저 나오는 게 힌트인 거야. 이런 단어들이 sound casual하고 incidental해. Sound casual, 그치?
가볍고요. Incidental, 우연한 것처럼 들린대요. 그러니까 우연한 것처럼 들려요. But 그러나 they는 당연히 문맥상 the words입니다. The words. 이런 연결사들이요. Incidentally, by the way, as you already know와 같은 이런 단어들은 그것들은이라는 느낌이야. 일반적으로 introduce, 소개합니다. Statement, 진술들을요. 이때 statement는 진술이야. 어떤 진술이야? That이야. 가자. That a person wants to downplay야. 한 사람이 뭐 하기를? 무시하기를 원하는 진술들을 introduce, 도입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incidentally or by the way, 그런데 말이야, as you already know 이렇게 내가 말한 거야. 야, 니들 이미 아는 것처럼 오케이? 라고 하면 이 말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지금부터 말할 거를 내 스스로가 downplay 하는 거야 지금. 이미 네가 아는 것처럼 BY는 랩을 잘해 라고 하면 되게 이 말이 중요한 건 아니란 거야. 그렇지? 이해가서? 다 알잖아. 이런 느낌을 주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말에 대한 표면적인 게 아니라 이런 연결사를 통해서 아, 상대방이 그런데 라고 하고서 말을 붙여잖아. 그치? 그러면 아, 저 말은 저 사람한테 중요한 말은 아니야 라고 우리는 인식할 수 있는 거야. 이해가지 조금씩? 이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여기가 작은 따옴표 하나만 들어갔어도 문맥이 정말 쉬워지는데 the words incidentally, by the way and as you already 딱 하면 오, 해석이 안 되는 거야 우리가 지금. 얘라는 생각을 못 할 거니까. 문장 부호가 없어져 있으니까. 그럼 해석이 무너질 거예요 여기서. 알겠지? 무너지는 자리야. 됐지? 자, 그것들은 되게 소개합니다. 뭐를? 어떤 그 말을 하는 사람이 뭐하는? 무시할 것을 원하는 진술들을 소개하는 거야. 소개한다는 말은 돌려 말하면 도입하는 거야. 도입부에서 저딴 말들을 쓰는 거야. 그러니까 by the way라는 말은 함부로 쓰면 안 되겠지. 우리가 영작할 때. By the way, 그런데 말이야. 이런 식으로 함부로 쓰면 안 되겠지. 그치? 왜냐면 그 뒷말의 진술은 무시하는 말이니까 내가. 얘가 ignore 하거나 downplay 들어갑니다. 혹은 neglect 하는 거죠. 우리 neglect는 기억하시죠? 1강에서 나왔던 단어입니다. Look, 위로 봐야 돼, 아래로 봐야 돼? Down, 됐지? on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난 거야, 아가. 그러니까 example 1의 파편적이라는 느낌이 여기서 문장이 안 이어지는 거야. 끝이야, example이 지금. 끝나고 두 번째 example, someone tells you you are 100% correct. 야, 네 말 다 맞아. In what you are saying, but 이 but이 중요한 거지. 이해하시겠죠? 이것도 도입부야. 지금까지 네가 한 말은 다 맞거든? 근데 말이야 라고 두는 거야, 지금. 이해갔지? 그러면 이 말이, 이 문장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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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에 대한 진술을 소개하고 있는 거야, 됐지? 이해갔어? 이 말이 뭔 말이야? 네 말을 내가 믿어, 못 믿어? 못 믿는다는 말이야. 야, 네 말이 100% 맞는데 그런데 말이야 라고 하면 조금 문제가 있지 않냐? 이런 느낌이지. 그러니까 상대방이 맞아, 네 말 맞아. 그런데 라고 하면 아, 쟤는 내 말 안 믿는구나. 이 생각을 해라는 얘기지. 어, 정말 내 말을 믿나 보다. 이렇게 순진하게 하지 말고.
대충 이해 갔어? 오케이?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말한대. 너에게 너는 네가 말하고 있는, 대체 말하고 있는 내가 원하는 것 딱 하나지요. 것. 이 것이 what에다 동그라미 쳐. 그리고 화살표를 것으로 던져. 네가 현재 말하고 있는 것에서 100% 옳지만 이라고 대체 말한대. 오케이? 그럼 봐. 이제 example 2가 34번으로 연결되는 거야. Does it really that? Does it really that? 그러면 그놈이 이때 he는 윗문장 33번에 someone입니다. 그놈이 정말로 생각할까? feel을 느끼다라고 하지 마. 생각할까? 생각하냐? You are 100% right. 네가 정말로 100% 옳다라고? 혹은 is he just softening you up? 그는 단지 너를 대체 누그러뜨리는 걸까? For the bad news, 나쁜 소식에 대해서. 이 나쁜 소식이란 말은 100% 옳다라고 생각할까? 아니겠지, 그치? 그럼 그 뒷말은 난 너 안 믿어 라고 하면서 다른 말을 진술을 던지겠지? 그게 어찌됐든 너한테는 나쁜 소식이 되는 거야. 주로 이런 화법들이 선생님들과의 상담이나, 그치? 부모님과의 대화에서 일어나는 경우가 흔히 많긴 합니다. 자, 씁시다. Soft, soften, 동, 유, 대. 그럼 up은 부, 전치사가 아닌 부사입니다. 이걸 우리는 이어동사라고 하고요. 2강 파트 앞부분 보면요. 이어동사 설명해드렸습니다. 그거 보고 다시 한번 정리하세요. 그치? 자, soften up은요, calm down, 누그러뜨리다, 누그러뜨리다. 알겠지? relieve라고 쓰세요. relieve. 그치? 완화시키다, 누그러뜨리다 따위에 대한 느낌입니다. 자, example 3로 넘어가면요. 이 지문 좀 이해 가지? 이제 뭔 말인지 알겠지? 얘가 하는 말이. 상대방이 말하는 걸 있는 그대로 곧이곧대로 들으려고 하지 말고 그 이면에 대한 느낌을 알게끔 하는 힌트를 주는 거야. Statements that start don't be concerned about. 야, 걱정하지 마. But 됐죠. 이 말은 걱정하라는 얘기지. Or you have nothing to worry about. 야, 너 걱정할 거 전혀 없어. But 이라는 이 진술들은요. 이해하시겠죠? 내 말이 가죠. Start는 시작되는 이라고 하면 돼요. 의미합니다. 얘가 서술어예요. 얘가 서술어예요. Mean 의미예요. Only one thing, 오직 한 가지 것이죠. There is something. 끊자! To worry about. Worry about. 걱정하느냐 도와줘. 걱정하느냐 걱정하랴. to부정사야. 걱정하느냐 걱정하랴. 걱정할 something 있다고. 무언가가 있다고. There is something. There.
Here 전치사구, is는 있다 라는 걸 의미하죠. 신경 쓰지 마. 그런데 걱정할 것은 아무것도 없어로 시작되는, 그치? 시작되는 진술들은 오직 한 가지만 의미합니다. 있다. 걱정할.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Worry about. 자, 이래서요, 친구들, 이 지문이 나는 내용은 look and listen for hidden word message. 대신 숨겨진 말의 메시지를 이해해라. 이해가지? 그러니까 말의 곧이곧대로 듣지 마세요라는.